오나? 딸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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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깅슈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챕터입니다. 이번엔 조금 활발한 친구인데요. 어? 뭐야? 어? 어? 아! 어, 성장이 조금 빠르고. 야, 어? 어? 활기왕성한 친구를 어, 길들이는 게임인데요. 야!
일로 들어와 들어와.
얘 눈가 돌았어. <laughs> 어, 저도 포메라니안을 키우고 있어서 조금 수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 그럼 제가 이 개를 어떻게 길들일지 지금 바로 보시죠. Kids room. Kids room? 애들 방? 어? 개야? 개가 왜 있어? 조용. 앉아. 손. 귀엽다. 야, 조용히 안 해? 누가 오면 어떡하려고. 들키면 너 탓이다잉. 따라오나? 안 따라오네. 쟤 뭐하는 애예요? 이름이 개야? 중요해 보이네요. 퍼즐? 중요한 퍼즐? 오케이. 비스킷. 개를 위한 간식. 간식이다. 개한테 주면 되나? 여기서 뭘 해야 될까요? 개가 짖는데? 왜 짖지? 아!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야! 야! 오지마! 어? 뭐야?
실례합니다.
어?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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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쟤 뭐야? 걔 엄마야? 간식 줘야 되나? 아, 쟤는 왜 쫓아와? 안 꺼져? 걔 어디로 갔... 여기로 갔네? 그 엄마 개를 피해서 그 아기 개는 어딨지? 어? 아니, 온 동네를 그냥 뒤집어 놨구만. 나 어디로 가? 아, 오지마! 걔 여기 있는데? 길이 여기밖에 없어 이제. 아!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어떡해? 어떡하지? 간식 줘볼까? 간식 주면 좀 풀리나? 오나? 딸까? 헉! 아! 아!
아! 왜? 올 수 있어? 야! 기다려. 어디 주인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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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먹어! 아! 먹어! 아! 안 먹어! 왜? 야! 얘 눈가 돌았어. <laughs> 야, 야, 큰일 났다. 어떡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아, 미안해. 야, 어떡해? 나 어디로 가? 점프? 야, <laughs> 야, 눈가 돌았어. 어떡해? 뛰어가면 되나? 자, 기다려. 어쭈? 어, 기다려. 어? 가만히 있어라잉. 지금. 아!
One of those balloons isn't like the other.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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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 얘 뭐다, 여기? 야. 잘 보니까 귀여운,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왜? 어? 가만히 있어. 혀 안 집어넣어? 죽을래? 던질 거 없나? 토마토 줄게. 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하하하. 화나? 야. 어, 화나? 이 주인한테 네가 어쩔 건데. 들어와, 그러면. 어디서 똥 타면서 터트려야 돼, 이거? 아, 이거 담아서? 이렇게 하고 슝. 어? 하나, 둘, 셋. 아, 이... 조용히 안 해! 지금 중요한 거 하고 있는데. 여기. 후! 뭐야? 뭐 나왔다.
Level three?
키카드. 아, 거기?
Looks like special access to important area.
라고 하기는 어딘지 모름. 근데 나 어떻게 가냐? 나 어떻게 나가? 잠깐만. 이거 야, 안 먹어? 나 어떻게 나가? 쟤 화났는데? <laughs> 여기 끝에 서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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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지금 나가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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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되지, 무새끼야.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지금 아, <laughs> 알겠어. 아, 큰일 났다. 어떡해요? 여기서 지금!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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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미, 아, 미안해. 아! 아. 어, 뭐야? 내 keycard. 다시 해야 돼?
Weird seeing you.
아, 버그. 아, 날아갔네. 아! 큰일났다. 어떡해요. 다시 해야 돼? 그 짓걸 또 해야 돼? 아, 쉣. 근데 대충 알았죠? 어?
Is that some kind of special artifact?
이게 뭐야? 아, keycard 여기다 쓰는 거네. 뭐 없고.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어? 울음소리가,
Is there a table I can assemble these?
목소리가 굵어졌, 굵어졌다? 제가 변하는 건가?
Uh, uh, uh bad, bad doggy, bad doggy.
아, 야, 뭐 안 꺼져? 죽을래? 여기로? 어, 뭐야? 저 안에 들어오네? 아, 왔다. 야, 끈질긴데? 어? 지금? 아, 여기다! 헉, 찾았다!
This must be the piano those signs were talking about.
어? 뭐야?
What's this supposed to be? Puzzle time.
뭐야? 아, 퍼즐을 여기다 조립하는 거구나.
What's next? Finger. Looks like this glass is reinforced.
강화 유리인 것 같습니다.
I don't think I can break it myself.
내가 못 깨? 뭐야 이건? 나중에 오는 덴가? 퍼즐을 모아서 keycard를 만든 다음에 거기로 가면 뭐가 돼, 되나? 걔는 어딨지? 낀 거 아니야? 헉, 여기다.
Those balloons are like the others.
여기서? 헉, 됐다. Nice.
Level three.
자, 이제 아까 그 keycard 쓰는 데 가서 거기 어디였지? 아, 여기다! 어! 썼어. 품목? 오칠한 하이에나 두개골로 만든 악기입니다. 통제된 환경에서 이거, 이걸 사용하면 육팔육이 흥분하고 공격적인 상태로 변합니다. 육팔육이 뭐야? 아까 그 갠가? 강화 유리를 깨고, 아! 이걸로 깨는 건가? 피리로? 아, 아 육팔육으로. 개로 어떻게 깨? 던져야 되나? 몰라. 상해보면 알겠지? 뭐 없는데?
아니, 걔 여기 있네 아직도? 야, 나왔다! 야, 나왔다! 아! 야! 뭐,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노란색 됐는데? 피리 불어서 그런 거야? 어이가 없네. 걔야, 이거 줘볼까? 비스킷. 알겠다. 맛있어? 대답. 한국말로. 얘가 변하는 건가? 변하기만 해봐. 야, 어? 어? 아, 쟤가 변하는 거네.
Good, good, good doggy. Good doggy.
그렇다. 아! 아! 야! 아, 못 피해. 아, 못 피해. 개빨라. 아.
This must be the piano that I was talking about.
어? 뭐야, 바로 발견.
Ugh.
뭐지? G 샵이야? 이 퍼즐은 뭐야? 나 다 못 모았는데. 아, 이거야? 뭐였지? G 샵, A 샵, B? D? B, E?
Effort.
온다, 온다. 잠깐만. A 샵, B 어딨냐?
This isn't how Old Yeller went.
B? 아! 아, 아, 야, 깜짝아! 야, 언제 왔어? 아, 오케이. 딱 알았다. 완벽하다. 넌 죽었다. 근데 거기에 또 발견해야 되는데. 아, 또 왔네. 쟤 뭐야? 소리 지르면 개가 오나? 개 부르는 거야? 아, 여기도 있네. 아, 아, 깜짝. 알겠어. 온다. 오는데? 뭐야? 아, 아, 이거 다요? 하, 오케이. 딱 알았어, 딱 알았어. 어? 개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온다. 오는데? 오나? 아! 아, 야! 아, 막, 아, 막혀있어. 야, 쟤 몰래 와? 아, 얘 어떡하냐? 야! 하나 먹어. 아이고, 이뻐. 짖어? 미안해. 오지 마라. 저기 가있어. 어이! 아, 근데 그 거미 같은 거 왜 이렇게 거슬리냐?
아, 바로 나왔네. 아,
Is there a table around to assemble these?
안 가? 어어. 어어. 큰일 났다. 야, 오지마. 어? 온다. 야, 얘 언제 왔어? 오나? 이걸 들어와. 아, 조용히 해! 조용히 안 해? 죽을래? 아! 나 열심히 싸웠는데! 개 너무하네. 여기잖아.
This must be that piano those signs were talking about.
B D B G 샵 G G D G D B 샵 아 G D G 샵 G D G 샵 맞나? G D B G 샵 G 샵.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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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나가. 아, 깨야 돼. 어떻게 깨? 타임. 휘슬 불어서 개로 몸통 박치기 하는 거야? 이거 맞아요? 아니면 어떡해? 근데 이 피리를 그냥 주진 않았겠지? 한 번은 써야 되잖아. 변한다. 미친다. 미쳤다. 야, 왜 안 와?
Ugh, I hate jigsaw puzzles.
불러봐. 불안하다. 오나?
Peace around.
오는 거야?
Here we go.
끼었어? 아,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오나? 오나? 온다! 아! 온다, 온다. 야, 온다! 아! 어? 야, 안 깼어! 아! 아, 진짜! 야, 왜 안 깨? 강화 유리를 깨고 육팔육이. 육팔육이 쟤 아니야? 걔? 내가 잘못한 건가? 어? 뭐야? 미친, 바로 발견. 와. 됐다. 야, 와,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급해. 빨리 와. 빨리 안 와? 방구 먹을래? 뻥.
냄새가 납니다. 피해! 나이스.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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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나? 너 못 와? 와. 야, 줄 거 없고 이거나 먹어라. 나 다음에 필요 없을 것 같아. 부족해? 더 먹어. 안 먹어? 착착착착착착착착. 띵. 하하, 멍청한 놈. 간다. 갑니다. 뭐 놓고 온 거 없나? 아! 개 놓고 왔다. 그 작고 귀여운 게 있는데. 너 말고. 호로로로로. 응, 꺼져. 깼다. 와, 드디어 깼다. 오케이. 이건 뭐야? 사용자 정의 모드? 아, 내가 했던 괴물들이 있네. 아, 이렇게 설정하는 거야? 음. 그리운 곳이구만. 아니, 그립진 않고. 쟤야? 바로 나왔네. 아, 저 이거 게임 다 하고 알았는데 쟤 멈춰야 못 본 다 했는데 멈춰야 되나? 해볼까? 못 보네. 뭐야, 별거 없는데? 멈추면 되잖아. 어? 아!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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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했어. 아! 아! 어, 야! 대박! 아! 아! <laughs> 안 해.